네, 저는 김영준이라고 하고요. 저는 사실 아까 지용근 선생님 어떤 전문가시고 그리고 또 목사님 목회자시니까 뭐 제가 얘기하는 게 뭐 특별히 뭐 다르다거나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새로운 것도 사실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제가 좀 주관적으로 사실 이제 저도 교회 트렌드, 한국교회 트렌드 이공이사, 이공이삼 사실 많이 읽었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생각하는 뭐 floating Christian에 대한 그런 소감이라든가 또 생각하는 한국교회가 무엇을 고민하는지 좀 나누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floating Christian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이게 과연 부정적인 의미로만 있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시기를 지나면서 사실 우리가 원했든 원치 않았든 사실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 했고 어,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없었고요. 근데 반면에 그 가운데서 사실은 저는 되게 많은 그 유튜브나 혹은 뭐 팟캐스트 같은 데서 기독교에 관한 컨텐츠들은 되게 많이 늘었다고 얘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아까 지용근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셨듯이 미디어가 되게 많이 올랐다고 사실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사실 거기에도 사실은 그게 사실은 되게 증명, 증명한다고 저는 사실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뭐 예를 들면 뭐 유튜브 채널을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보통 기존에 보통 온라인 예배만을 생각을 하는데 뭐 신학에 대한 뭐 관점을 얘기하는 컨텐츠라든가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늘었고요. 그거를 사람들이 되게 많이 고민하고 있다는 것을 그걸 많이 보, 뭐 댓글 수라든가 아니 뭐 그런 뭐 예, 말 그대로 미디어에서는 사실 조회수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봤거든요. 저도 사실은 그런 거에 많이 동참을 하고 있고, 저도 그런 것들을 책으로 접하기보다는 책을 읽기 전에 미리 뭐 어떤 책을 소개해 주실 때 이런 거 책이 있고 이런 게 좋은 내용이다 하면 사실 그거를 보고 사실 책을 읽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다양하게 기존에 우리가 접하지 못했던 신앙적인 욕구를 좀 충족하는 시간을 사실 다 많이 가져, 가질 수 있게 되었다고 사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뭐 floating Christian 현상이 뭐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뭐 얘기해 주셨듯이 여전히 많이 유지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저는 긍정적으로 봤던 것이 그 닷형 크리스찬의 유형이 아까 뭐 부평처형 크리스찬보다 많다고 한 것도 사실 긍정적인 지표라고 봤어요. 그래서 방혜선 목사님이 소개해 주셨지만 그것이 약간 주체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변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존에는 우리가 다니고 있는 교회, 모교회 목사님의 예배, 예배나 아니 뭐 다른 교회 뭐 목사님의 설교 정도만 들었다면 이런 뉴 미디어 컨텐츠들이 그런 것들 사람들의 가, 갈증을 좀 해소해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초원 에이아이 같이 뭔가 새로운 시도들도 되게 많이 생각 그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초원 에이아이가 뭐 에이아이 뭐 들어보신 분도 있고 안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에이아이 챗, 챗 지피티 형식으로 에이아이가 답변을 좀 많이 해줘요. 그래서 뭐 질문 같은 걸 물어보면 그 질문에 대한 것들을 단순하게 뭐 사람이 답변하는 게 뭐 답변하는 게 아니라 뭐 어떤 성경 구절에 대한 걸 예, 그 질문에 답변을 해주면서 그걸 같이 뭐 달아준다든가 뭐 그런 것들을 좀 알 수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좀 우리가 조금은 사람들이 좀 주체적으로 변하지 않았다는 생각을 좀, 좀 했어요. 물론 이게 단, 그러나 이것도 좀 단점이 좀 있는 게, 어, 우리가 시-, 그런 신앙적 욕구를 채우는 거는 되게 좋아졌지만 반면에 이제 그것만으로 그치는 거는 좀 안 된다고 사실 생각을 하거든요. 그건 단지 지식이 늘어난 거지 우리의 믿음이 깊어졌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그래서 아까 얘기해 주셨지만 뭐 부평초형 floating Christian 유형이 많이 존재한다는 것은 그만큼 예배는 드리고 싶, 아, 그만큼 뭐 예배는 드리고 싶지만 우리가 공동체에 대한 실망이 좀 많이 커서 그거를 거부하는 사람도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위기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보통 많은 얘기가 있지만 그 공동체에 대한 불신도 많이 크다고 사실은 생각을 하거든요. 교회에서 얘기한, 교회에서 제가 얘기하고 싶어도 뭔가 얘기를 했을 때 이 교회에 있는 우리 공동원들이 내가 말하는 거를 이해해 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좀 많이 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약간 어떤 말을 하거나 질문을 했을 때 저 자신도 사실은 필터링을 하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우리 내가 이런 얘기를 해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줄까? 약간 그런 약간 위기감 같은 게 있다고 사실 생각을 해요. 제가 얼마 전에 한 이제 팟캐스트 방송에서 엔지오 단체 활동가가 자신이 이제 지금은 이제 다른 엔지오 단체에 옮겨서 자기가 되게 진정성을 있고 뭐 이렇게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갔다고 얘기하지만 이분이 되게 큰 메이저한 곳에 있다고 얘기를 들으면서 자기가 점점 이제 지쳐나가, 지쳐가고 있다는 걸 증명하고, 하, 지쳐가고 있다는 생각을 한다고 생각하면서 이직을 준비하게 됐다고 해요. 그 사유가 어, 이렇게 규모가 엔지오 단체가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게 어, 단체를 유하, 유, 유지하기 위해서 사실 많은 리소스가 필요가 하고 어, 사람을 돕는 것이 아닌 이제 그 모금 자체가 이 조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대요. 그러면서 자신의 존재 가치도 좀 희미해졌고 또 이 조직의 존재 가치에 대해서 좀 의문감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가 이직을 결심하게 됐다라는 걸 좀 들었어요. 근데 그걸 들었을 때 요즘 교회라는 그런 공동체를 생각하는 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그런 본질적인 대한 질문을 되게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floating Christian도 늘었, 늘었고 에스비엔알이라는 그 현상도 되게 많이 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포럼 준비하면서 사실은 제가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되게 궁금해서 여러 유튜브나 뭐 구글 검색들을 찾아보면서 왜 사람들은 교회를 떠날까에 대한 질문, 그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사실 그 질문들, 그런 것들이 어, 사실은 크게 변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뭐 요약을 한 게 제가 이 글에도 적어놨지만 뭐 헌신과 열정만을 강요하는 뭐 사역자, 뭐 당연시되는 봉사, 그리고 그 안에서 피로감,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어 아까 조금 얘기하신 부분도 있겠지만 우리가 설교를 듣지만 우리 현실이 되게 괴리감이 있는 것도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가버넌스 문제이긴 하겠지만 보통 교회에서 일방적인 소통이 보통 목회, 목회자를 통해서 내려오고 그걸 보통 지키는 방식으로 되게 되고 있어서 그것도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고, 사회는 되게 많이 변화를 했지만 교회는 또 많이 변하지 않았다는 것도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교회 배타성을 이제 짐, 배타성 때문에 교회 떠났던 사람도 있고, 그래서 사실은 어 이게 지-, 오늘 내일의 사실 얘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단지 예전에는 이런 얘기를 말로 꺼내지 않았고 질문하지 않았지만 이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 모이지 못하는 시간이 많이 많아지면서 그냥 과연 교회의 본질은 무엇인가 하는 그 사람들의 양이 늘어났다고 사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나안 교인도 늘어가고 있고 또, 어, 그게 더 위기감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청년 세대 고민을 조금 더 얘기를 다음엔 해볼까 하는데, 어, 저희도 이제 개혁연대와 또 여러 개혁연대도 이 청년위원회 안에서, 위원회 안에서 어, 이제 한국교회 트렌드 책이나 아니면 뭐 기사연의 기독청년 인식조사 같은 거를 나누면서 우리가 어떤 고민해야 될지 좀 시간을 나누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그것을 나누면서 들었던 것은 교회가 이제 고령화되고 사회도 고령화되면서 청년의 그 존재가 이십 대에 그치는 게 아니라 어, 삼공사공으로 많이 영역이 확대됐고요. 그리고 이들이 사실은 삼, 삼공사공, 이십 대에 사실은 예전에는 모든 게 다 끝나고 뭐 결혼도 하고 직장 갖는 시기가 이십 대였다면 지금은 사실 그 영역, 그, 그게 삼십 대 초반부터 더 시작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서 되게 물질적인 가치가 되게 많이 중요시되고 되게 불안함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불안함이, 어, 어떻게 보면 인생의 전환기, 혼란기인데 그게 좀 더 뒤로 미뤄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또 기존 그래서 교회 모델에 그 자신들이 원하는 답변을 듣지 못하니까 되게 신뢰감을 많이 잃었다고 생각한 부분은 책에서도 설명을 했고 인식조사에서 많이 설명을 해줘서 그 부분은 되게 공감을 했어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삼공사공 세대가 과연 교회를 나가지 않는다고 해서 이들이 또 신앙이 흔들, 아, 안 된다고 해서 뭐 온라인 교회 예배에 머무른다고 해서 이들이 신앙이 과연 약한가라는 생각은 좀 많이 했거든요.
뭐냐면 아까 그 지영구 소장님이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생각하는 신앙생활이라는 게 예배 한정으로 했기, 예배 활동하는 거, 예배를 드리고 뭔가 교회에서 활동하는 게 나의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비중이 많기 때문에 내가 신앙이 떨어졌다고 사실 설명을 했잖아요. 근데 반면에 아까 미디어에 유미, 미디어를 보는 사람들은 되게 많이 늘어났거든요. 그 얘기는 내가 주체적으로 무언가를 찾는 게 늘어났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 주체성이 늘어났던 거는 뭔가 더 교회가 갖고 있는 본질적인 거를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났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들의 신앙이 정말로 낮은가라는 좀 질문은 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뭐 아까 뭐 예를 들면 교회 활동 자체는 되게 무관심해진 것 맞거든요. 그러니까 뭐 교회 예전 같으면 교회 뭐 몇 달에 한 번씩, 예를 들면 뭐 교회 몇 달에 한 번씩 모여서 뭐 청소를 한다거나 이런 게 사실 나오는 사람만 <laughs> 나오지 어 잘 안 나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이들이 아까 뭐 기, 뭐 기, 어, 기, 뭐지 그 연구 기사연의 뭐 인식조사나 이런 데서 물어봤을 때 이들이 기대하는 교회의 역할이라는 게 어, 단지 성도의 내적 성장에 이루는 것보다 이 사회의 일원으로서 우리도 함께하고 싶다는 그런 의지는 사실 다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작년에, 재작년이죠 벌써 이태원 참사가 일어났을 때 청년들이 직접 모여서 어떤 그런 활동에 같이 연대해서 참가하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은 사실 교회를 다니든 교회를 다니지 않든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가치를 더 크게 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까 뭐 권위주의에 사실은 되게 도전해서 뭐 성, 국민의힘이 뭐 졌다라는 얘기도 했지만 약간 그런 것들을 타파하는 것들에 대한은 되게 많이 가치를 두고 있는데 교회에서 사실 그런 것들을 잘 해결해주지 못한다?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본인이 되게 사실은 아까 얘기했지만 청년들이 되게 힘든 과정을 거치고 있잖아요. 뭐 경쟁사회도 있고 뭐 사실 부의 양극화, 아, 부의 양극화 문제도 있고 그런 게 있는데 사실 본인 일상에 교회가 적절한 해답을 못 주는 것도 사실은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실망해, 실망했기 때문에 불만이 클, 큰 것뿐이지 실제로 이들이 신앙이 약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가 주, 저희가 주목했던 거는 이제 아까 뭐 거, 교회 거버넌스 얘기도 했지만 이 삼공사대가 삼공사공 세대를 되게 다음 세대라고 많이 얘기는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이들에게 어, 주체적으로 행동하는 거에 대한 제약은 여전히 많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의사결정 체계라든가 그런 수평적인 경우, 것을 사실 이미 직장에서 많이 느끼고 있는데 아까 얘기해 주셨듯이 교회 안에서는 어, 그런 목소리가 잘 전달, 전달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사실 일꾼 같은 생각을, 일꾼이라고 생각을 하지 뭐 주체적인 어른으로서는 사실 대접을 많이 못 받고 있다라는 건 저도 많이 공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들이 뭐 교회 봉사활동이나 이런 거에 되게 헌신하지 않는다고 되게 우려한다, 우려하고 비난하기보다는 교회가 어떤 동기부여를 사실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우리가 이런 활동을 하고 우리가 왜 모여야 하는지 그런 동기부여를 줬을 때 사람들이 많이 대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과연 그 동기부여를 제대로 주고 있는가, 그런 걸 좀 질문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려면 사실은 시간이 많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단순히 한 시간에 딱 한순간에 우리가 이렇게 하자 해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뭐 서로 경로해가, 경로해가면서 또 이제 이런 사회적이나 뭐 구조적인 변-, 거를 교회가 많이 변화를 하면서 어, 이런 걸 같이 동참하는 그런 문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